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새 한 주가 밝았습니다. 목요일이 되었죠. 일단 한 장부터 빠르게 가도록 하죠. 오늘은 할 게 많습니다. 일단 이면 경계도 해야 되고, 저기 어디죠? 어디였죠? 어둑섬하고, 네, 거기도 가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아마 오늘 저기 레기온 쪽을 다 끝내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이스핀즈까지. 상전은 내일 하는 걸로 하고. 앞머리가 좀 많이 길긴 하다 지금.
안개 속에서 벽이 귀찮지만 정말 저도
이번 주에 그 패치, 그러니까 오늘 패치하면서 미스트 기어 천장 시스템이 넘어왔고요. 그 천장 시스템은 그 팔라시아 거기를 통해서 에릴록스 거기로 들어가면은, 에릴록스 맞나? 에릴록스 맞겠지? 그 진룡 그 이름이라 자꾸 헷갈리네. 하여튼 거기 들어가면은 그 일반 에픽 천장이랑 그 표시가 구분이 돼요. 그 밑에 파란색 게이지로 밑에 그 조그맣게 이제 표시가 되거든요. 이제 좀 이따가 아마 보여드릴 수 있을 거예요.
이 손은
자, 일단 요렇게 해서 일단은 한정은 끝났고요. 한정이 끝났기 때문에 중재자를 갈 수가 있죠. 중재자 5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밑에 보면은 게이지가 보이죠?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마우스 올리면은 완전한 균형 해가지고 클리어 횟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요거를 5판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께서 그대와 함께.
저 게이지 차는 거는 그냥 신경을 쓰면 안 돼.
신께서
게이지가 진짜 눈꽃만큼 차기 때문에 한 판 할 때마다 그냥 신경을 쓰면 안 됩니다. 그냥 아, 오늘은 몇 판 했구나, 어제는 몇 판 했구나, 그런 거를 조금 볼 수 있게 만든 거기 때문에. <coughs> 아, 지금 감기가 그 기침이라던가 그 다음에 코 막힘 이런 것들은 많이 완쾌가 됐는데 잔기침 조금이랑 그 다음에 두통이 좀 약간 있어요. 이래가지고 지금 생방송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 한 판 더 돌았네. 아, 망했네. 이런 피로도가 또 애매해지잖아. 에이, 바보 바보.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아, 아닌가? 딱 맞나? 아, 요거까지 있으니까 둘 다 먹고 일단 이면 경계부터 가보도록 합시다. 이면 경계를 항아리를 하나 까긴 해야겠죠? 까도록 합시다. 자, 동절 4단계 가보도록 합시다. 자, 4단계 했고 그 다음에 X.
그대와 다시 이 공간 그리고 눈앞에 이것은 대체 기억 용무무공 이건 기억의 다른 이면처럼 보여요.
자, 뭐가 나오나? 버디로 갑시다. 이거 중간에 폭주 안 쓸라나?
용무무공이 남겨놓은 듯한
아, 안 쓰네. 다행이네.
뭔가 보여.
이제 폭주를 쓰니까 폭주 쓸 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다가
신께
뿔뿔뿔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잡겠네요. 잡았고. 자, 아, 1단계씩 나왔네. 일단 버디 레벨 1이 되었습니다.
보여주시죠. 당신이 가진 힘의 끝을.
지금이요. 클라리스의 마법들을 이용해요.
그리고 한번 휘둘러주고 버디 한번 써서 깎아주고,
비에터니
당신의 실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한쪽으로 없애버려요. 이거 한 대 때려서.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우리의 결계니까 안 피해도 되고,
안개가 당신의 손길을 잡아 증명을
여기서 배리어 하나 챙기고 한 대 때려주고, 배리어 챙겨서 한 대 더 때리고.
그대와 함께 하시리.
지금은 지극히
잡았고. 아, 이거 그래도 버디 갑시다. 어쩔 수 없다 이거.
저 유수의 기억이 섞여 남아있는 것 같아요.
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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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슬
기운을 모아 침술대의 기억이 충분히 침술대의 기억이 충분히 모인 것 같아요.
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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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슬
지금 기억의 이면으로 접근한다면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구슬 구슬 구슬. 구슬은 이마 많이 때려야지 나와요. 데미지에 비례해가지고 나오는 거라 개수들이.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요무무 볼카 좋고.
모험가들, 기억이 온전한 모습으로
그러면은 버디도 레벨 3 확정이네요. <clears throat> 루톤 볼카가 안 나오는 이상은 네, 확정이죠.
외쳐도 저항하고 있는 기억이 허점이 될지도 모르겠어요.
아, 코빅을 지금 쓰면은 안 될 것 같긴 한데.
기억의 이면을 통해 마주치는 것이
아야야. <clears throat> 와, 씨. <laughs> 말하는 대로 돼버렸네, 이거. 이래서 말이 무섭습니다.
이 기억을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에라이씨. 우려의 결계 써버렸네. 아, 아까워 죽겠네. 저것도 하나의 큰 딜인데, 우려의 결계도.
이 때문에 권속을 저 묘기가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기억을 제거한다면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터졌지? 아.
그대들의 죄를 사하리라.
이거 그냥 요거 쓰면은 잡지 않을까? <clears throat> 굳이 패턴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전능하신 램디우스, 저희의 창을
아, 맞네. 자, 이렇게 해서 이면 경기는 끝났고요. 항아리 한번 까볼까요? 미스트 코어. 자, 그 다음에 어둑섬 가도록 합시다. 어둑섬 133 할게요. 귀찮아. 아, 20% 나왔네.
그대와 강함에서 지키겠어요.
라르고님? 결국 여기까지 오셨군요.
그대에게 축복을.
이리온, 나브. 나브, 넌 내게 가장 좋은 친구였어.
이번 디토스 때 그거 나올라나?
아니요.
이때까지 <laughs> 그 흡수된 나부의 수 해가지고
라르고의
그런 거 잘해주던데 보니까.
붉은 피와 너의 심장 속.
일단 진각 한 대 때리고
전능하신 램디우스, 저희의 찬가를 들으소서.
인간들은 촛불과도 같이 꺼버리고 싶어. 내가 죽음을 준비하고 너는 노래를 선물해주지. 너의 죽음으로.
그대와 함께 하시니
점프! 아이고, 점프를 못했다. 한 대 맞아버렸다. 캔슬하고 점프하려 했는데 말만 점프하고 점프를 못했어.
너도 웃어.
<laughs>
당신은 연극이다. 나는 모든 걸 숨기고 나를 위해 살아왔지.
아, 패턴 봐야겠네 요거.
넌 그걸 위해 죽는 거고 끝이다.
따라라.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니
흰구름 감시자?
요기와 다른 기운이 올라오고 있어요. 잘만 하면 라르고를 저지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내가 얼마나 장황한지 알 리가 없지.
이거를 먹는 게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 안 먹어도 되겠다.
라르고의 기운이 채우고 있어요.
아무것도
저 검에 베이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먹는 거 시간 낭비다. 1분 51초.
사라질 때 녀석의 기분 나쁜 눈을
그 다음에 3단계 모속 30%.
이 앞에서 짙은 유기가 느껴집니다.
모두 내 손으로
라르고의 몸에서 불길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눈을 마주치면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또 친구는 라르고를 돕는 큰 충격에 대비하세요.
라우스 얀 엑서디오
물러서면 안 됩니다.
보였습니다.
밀어내야 합니다.
그대와 함께
안 되나? 아, 됐다. 2페이지 넘어갔네. <clears throat> 어디지? 여기네.
스스로 생존력을 유지하면서
오. 아, 잠깐만.
이대로 죽어나가지 않지만 라르고는 스스로 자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으악! 야, 씨, 탈리스만 안 바꿨단 말이야.
큰일입니다. 땅 밑에서 거대한 부엉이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와, 씨, 뒤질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요.
라르고, 증원과 함께 지금 녀석들에게 빈틈이 생긴 듯합니다.
가만히 있어도 죽긴 하는데. 안 되나? 아, 됐네. <clears throat> 좀 아슬아슬했다. 죽을 뻔했어요.
감시자의 마을로 가는 길을 지켜야 합니다.
야, 아직도 장비를 하나도 못 먹었어, 지금. 전부 다 선 업글 장비야, 지금.
이쪽으로 오시면 절벽 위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
업글돼 있는 것들. 그래서 좀 아쉬워요.
라르고의 묘기가 더욱 잦아졌습니다. 묘기에 완전히 침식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전능하신 램비우스, 저희의 생각을
쓴 의미가 없어요. 카운터도 안 맞아. 아니, 카운터란다. 데미지도 제대로 안 들어왔고. 피하는 건가 맞은 건가 모르겠다.
기분 나쁘지만 활용할 수도 있어 보이는군요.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clears throat>
엄청난 위협감.
점프.
여기서 물러설 순 없습니다.
두 개 한 번에 먹으면? 와우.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그대들의 죄를 사하리라.
딱이네. 아! 안 부딪혔어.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우리엘 결계.
그의 자비와
잠깐만, 이거, 아, 덩치가 커가지고 무조건 부딪히긴 한다. 가까이 있어서. 이제 그거 쓸 거지? 이거 쓰면 끝나겠는데요? 안 끝나나? 아, 끝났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어둑섬도 클리어. 아, 안 떴어. 아, 이게 3단계 도는 의미가 있나 모르겠다, 진짜. <laughs> 이렇게 안 뜨는데 이게 3단계 도는 의미가 있을까요? 아, 진짜. 자, 그 다음 회랑 갑시다. 회랑에 그 다음 이스핀즈까지 하고 남은 것들은 뭐 중재자 가든지 아니면 카지노 가든지 그렇게 할게요.
세상에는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기억도 있어.
이번 주랑 다음 주는 어비스가 없습니다. 그래서 편합니다.
반드시 지키겠어요. 그의 자비와
<clears throat>
라
이러면 죽겠지?
엑소디아 그래.
네.
그 다음 빛의 여인. 이게 스증 25%가 진짜 커요. 이게
당신을 지키겠어요.
이 성장 캐릭터들 스증 25%.
그대를 강해주세요.
거기다가 1단계에 있는 저거 37% 저거도 있기 때문에 다 크지.
그것은 빛이 어둠이로다. 심연이여 혼돈이로다. 관여하지 않는다. 추억의 되면 어찌 되는가.
초비만 써도 죽지 않을까? 맞네, 죽네. 32초? 그러니까 회랑이 네임드들이 3개라서 그 뭐야 한 주에 3개. 그래가지고 이스핀저도 훨씬 짧아.
그대를 강해주세요. 지키겠어요. 안젤라 블레시스. 전능하신 레미디우스, 저를 지키세요.
이러면 일단은 1페이지 하나는 끝.
그들의 한계가
신께서 그대와 함께하시리.
요러면 끝. 안 되냐? 망치 찍어야 되냐?
다시 만날 그날.
끝! 회랑 겁나 쉽죠? 자, 그 다음에 이스핀즈 하러 갑시다.
세상에
자, 진룡.
더러운 도마뱀 놈.
이번에 그 활용이 바뀌었거든요. 바뀐 후에 처음 하는 겁니다.
놈은 자유자재로 지진을 일으킨다더군. 방심하지 마라.
사냥감이 나타났군.
더러운 도마뱀 놈이 저기 있군. 저놈이 이틀의 놈이다. 모두 전투 준비.
와, 이게 안 죽어?
이럴 수가. 이봐, 괜찮나? 참 끔찍한 놈이군. 딱 머리 좀 화나는 모양이지.
함께하시리.
더러운 도마뱀 자식. 모두 방심하지 마라.
결코 그대들을 잊지 않겠습니다.
자, 활용 한번 보도록 하죠.
설명드린 장치의 사용 방법은 익히셨겠죠? 점프로 바람을 일으켜 애시코의 불꽃을 끌 수 있습니다.
기고만장한 놈들이 왔군. 싸울 맛 좀 나겠는데. 곧 축 처지겠지만 말이야.
전방에 애시코어예요. 곧 전투가 시작될 거예요. 준비하세요.
전부 은퇴하는 게 좋겠구나.
애시코어가 많이 화난 것 같습니다.
아!
애시코어가 사력을 가기 시작했어요.
아!
우리도 질 순 없죠.
이까짓 놈들이 대적할 힘이 아니다.
실수했어.
전능하신 레미기우스, 저희의 친구를 들으소서.
에이, 이러면 의미가 없잖아. <laughs> 저번에 똑같은데. 저번에는 좀 비교할라 했더만은.
절대로 꺼지지.
근데 이게 너무 세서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모두 각오한 일 있어. 멋있게 싸워보자고.
그렇다고 3단계 하기에는 좀 그렇고.
암흑 정령이 득실거리는군. 근처에 레이저가 있다는 뜻이겠지. 놈이 언제 튀어나올지 모르니 조심하게.
대체 무슨 생각으로 온 거지?
레이저놈 이런 식으로 나타날 줄이야. 작전대로 가보자고.
벌레 같은 놈들.
레이저의 힘에 이끌리고 있다는 것이겠지.
나에게 덤빈 건 후회하겠지.
영 느낌이 좋네.
어? 야, 흑룡 이건 그거네요?
회피하는 데 집중하게.
흑룡 원래 3페이즈 넘어갈 때 바로 스킬 안 써지는데 바로 써지네? 오, 뭐지? 약간 틈 들이고 난 뒤에 스킬이 써졌거든요? 흑룡이 3페이즈 넘어갈 때.
느마그는 다양한 큐브를 사용해요. 철저하게 대비해두세요.
제 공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기습? 저자가 느마우그입니다. 방심하지 마세요.
신께서 그대와 함께
그럴 줄 알았습니다. 이대로 넘어가겠군요. 이제
이거 느마우그, 그러니까 금룡 같은 경우에도 좀 길어, 너무.
하찮은 인간 따위가 더 이상은 참을 수 없습니다.
느마우그의 기운이 심상치 않은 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스핀즈도 끝.
방심해선 안 됩니다.
자, 일단 템을 좀 볼까요? 갈아야 되는 거.
머리 아파. 로자, 이거 좀 조심하죠.
오, 믹스에서 좋은 거 많이 나왔네. 73, 68, 70, 70, 65짜리 냅두고 65 냅두고 64, 67. 오케이. 자, 남은 피로도는 저기 어디죠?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나지? 저기 중재자 가도록 할게요.
이 군함의 이름을
중재자 5판?
기다려요. 서두르세요.
그래도 좀 채우긴 했네요. 물론 이제 요게 저기 어디지? 그 성장 이벤트 끝날 때까지는 천장은 못 채우겠지만은 그래도 나 한 500판 정도 돈 줄 알았는데 한 800판이 되더라고요.
함께하시리라.
본 게.
플래시
신기하네. 하긴 뭐 꾸준히 돌았었으니까.
그대와 함께하시리라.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71일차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천계에 왔을 땐 이렇게 될줄 몰랐는데 말이죠.
보자. 이것도 65네. 65 3개네. 요거는 길드 거기 가가지고 하면 되겠다. 길드 아지트. 벨트는 아니었고 법석. 자, 하이 벨트. 요렇게 하고 퍼즐이나 좀 할까요? 엄마야. 오! 오! 오!
잠깐만. 여기서 일단은 첫 번째 판이랑 그 보너스 판이랑은 달라가지고 좀 까줘야 돼요. 안 그러면 우편으로 날라옵니다. 아, 우편으로 날라오니까 신경 안 써도 되긴 해. X를 했는데 아무것도 안 터졌어. 어우. 어우. 다음 판까지 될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 어? 응? 아! 안되네. 까비. 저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